타이어 제조회사들, 넥센타이어, 한국타이어 이런 곳들이 있겠죠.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관련된 질문이 무엇이 있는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본인에 대한 자기소개 해보세요. 자기소개가 보통 어디에 있습니까? 앞단에 나와 있죠. 자기소개 멘트에서 관심이 있어야지 그 다음 내용을 끌어올 수 있겠죠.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질문은 자기소개에 대한 내용을 기반으로 관련된 역할이 무엇이 있었느냐, 그 당시 힘든 게 무엇이 있느냐, 우리 회사에 어떻게 보탬이 될 수 있느냐, 경험정리 답변 파일을 통해 가지고 만든 걸로 이야기 전개하시면은 수월하게 끝낼 수 있겠죠. 두 번째, 가족과 돈과 친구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 청년 인턴 면접 준비하게 되면 대체적으로 이런 질문들이 많이 나와요. 인턴 면접 준비한다 그러면은 요런 면접 질문 정도는 고려해 보셔라. 나에 대한 가치관을 선택하는 기준, 이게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형으로 색깔로 표현한다 하면은 어떤 사람인가요? 라는 질문이 나왔어요. 경찰대에서 자주 나오는 질문들이에요. 이 질문이 뭐랑 똑같을까요? 본인의 별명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는 본인의 모습은 어떤 사람인가요? 색깔, 도형, 동물, 식물 다 표현할 수 있어요. 일관된 답변을 펼쳐나가시는 게 중요해요. 다른 사람들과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다. 동물이라 했을 때 융화된다라고 했었으면은 뭐 카피바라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색깔이라 따지면은 빛으로 결합했을 때는 흰색, 나는 흰색이라고 생각한다. 여러 가지의 빛깔들이 하나로 모았을 때 하얀색 빛깔이 나올 수 있는데, 저는 그 다채로운 사람들의 이야기들 하나로 모아낼 수 있는 흰색과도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일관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색깔, 동물, 환경을 만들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나는 어떤 사람인가 했을 때 머리를 쥐어짜내지 않아도 돼요. 스트레스 어떻게 해소하세요? 스트레스의 해소법은 뭘로 하셔라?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취미로 얘기하시는 게 더 좋다. 스트레스에 대한 해소법도 제가 영상 남겨놓은 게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신의 드림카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가장 선호하는 차가 무엇인가요? 그 차에 우리 타이어가 기본으로 내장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답변에 대해서 A는 생각이 안 나는데 혹시 B로 답변해도 되겠느냐, A or B 답변으로 답변을 넘기시는 방법들도 존재합니다. 그렇게 챙겨가시면 되겠어요. 자기소개해 보세요. 도형으로 표현해 보자면, 동물로 표현해 보자면, 그림으로 표현해 보자면 무엇이 있겠나요? 그리고 가족, 친구, 커리어, 기타 등등과 비교했을 때 가장 우선시 되는 게 무엇이 있으신가요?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시나요? 이런 질문들이 나왔으니까 이 답변에 대해서 후회 없이 여러분들이 챙기셔서 원하는 취업을 하시길 바랄게요.